아, 제가 이제 아침마당에 한창 나갔을 당시에는 제가 본명인 손동욱으로 나갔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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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손동욱 씨. 아, 손동욱으로. 아, 본명이 손, 손 씨예요?
네네네, 제가 네, 네, 손가입니다. 예, 예, 밀양 손가고요.
아, 손 씨구나. 아, 밀양 손 씨.
예, 예, 그래가지고 그때 예, 손동욱으로 나갔었는데 이제 그 이후에 앨범 내고 하면서 이제 나휘란 이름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을 했죠.
예. 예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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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 나이는 어떻게 해서 나이라고 지었죠? 예.
아, 제가 동욱이라, 동욱이란 이름이 사실 가수로 쓰기에 좀 너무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
궁금한데. 예. 아. 어.
예, 특히 실제로 보시면은 이제 가수들 중에서 동욱이란 이름 그대로 쓰거나 하는 사람들 잘 없잖아요.
예. 예, 예.
예, 배우들 중에는 굉장히 많은데.
음, 음.
예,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발음하기도 힘들고 기억에도 잘 안 남겠다 싶어서 열심히 막 이제 작명소를 찾아다녔죠.
예. 예. 예.
예, 찾아다녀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여러 군데를 들렸다가 제가 마-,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이제 뽑아낸 게 이 이름이에요.
아, 작명소를 찾아다녔어. 어. 어. 아, 그렇게 누가 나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더라, 작명소에서.
네네, 그렇죠.
아, 그거 어떻게, 어떻게 해서 나이를 적었지?
예.
무슨, 무슨 뜻이 있을 거 아니야?
어, 나자가 이제 어찌나의 휘가 대장기 휘자 이렇게 이제 한자로 사용하는 건데 뭐 좀 그냥 뜻을 쉽게 풀이하자면은 나라를 휘어잡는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냥 사용을 한 거죠.
아. 예. 아.
예, 예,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휘어잡는 노래를 하는 사람으로서 예, 그렇게 기억이 되고 싶어서 이런 이름으로 예, 선택을 했습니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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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어, 괜찮네. 나이, 아, 그 뜻풀이를 들으니까, 어, 그럼 괜찮다.
네. 음.
나휘.
예.
예?
그냥 좋아해도 좋아요. 속상한 일 얘기 해봐요. 가끔 힘이 들고 답답하나요? 내가 다 받아줄게요. 그저 바라보게 해줘요. 지켜줄 수 있게 해줘요. 때론 식사도 하고 차도 마셔요. 소주도 한잔 하고요. 바라는 거 나 없어요. 해준 것도 난 없는데 다 가질 수 없는 거죠. 언제라도 기다릴게요. 어쩌다가 여기까지 사랑이 밀려왔는지. 나 당신 놓치긴 정말 싫어요. 내 눈엔 당신만 보여. 그냥 보고 싶단 말해요. 당신 마음 나도 알아요. 제발 부담 갖지 않길 바래요. 더 이상 욕심 안 내요. 바라는 거 나 없어요. 해준 것도 난 없는데 다 가질 순 없는 거죠. 언제라도 기다릴게요. 어쩌다가 여기까지 사랑이 밀려왔는지. 나 당신 놓치긴 정말 싫어요. 내 눈엔 당신만 보여. 나 당신 놓치긴 정말 싫어요. 내 눈엔 당신만 보여. 당신만 사랑할래요.
예, 조항조 씨의 그냥 우리 저 김인호 선생님이 작곡하죠.
예.
아, 이분도 그냥 보기만 해도 좋다는데 뭐.
그렇죠?
아시겠어요?
네.
그런 여자가 있습니까?
그런 여자, 예, 만나야 될 텐데 말이죠.
아직 아니, 아, 아직 아직 없어요?
예.
사귀는 여자 없어요?
네, 그렇습니다. 네.
어, 언제쯤 사귈 예정이신?
그 예정은 언제나 있지만은 그러기가 쉽지 않네요. 네. <laughs> <laughs> 네.
아니 그럼 어떤 스타일의 여자 여성을 좋아하십니까? 우리 나휘 씨는 어떤 스타일의 여성?
스타일이라. 저는 뭐 그렇게 네.
예, 예. 일단 뭐, 뭐 있을까? 뭐 미모, 미모, 직장이면 직장, 뭐, 뭐 그런 게 있잖아.
음. 음.
그다음 돈 많은 여자, 뭐, 뭐, 뭐 많잖아.
<laughs> 뭐 지금 말 예.
그다음에 글래머, 육체파 가, 육체파, 뭐, 뭐 많잖아.
아. 말씀해 주신 모든 것들이 다 좋긴 한데요.
예. 예.
예, 좋긴 한데. 예.
솔직히 딱 해서 이야기해봐.
저는 뭐 그래요.
예.
아니 항상 뭐 이상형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것도 질문들을 들을 때마다 좀 당혹스러운 게 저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상형이 없어요.
어. 어. 어.
없고 저는 이상형이라기보다는 저를 그냥 좋아해 주는 정말 진심으로 좋아해 주는 사람이 저도 좋습니다.
아, 참. 쪽밥차.
네.
네.
<laughs>
아, 저는 있습니다. 저는 결혼할 때 처음에는 뭐 연애할 때는 뭐 그냥 뭐 이래 뭐야 얼굴 이쁘면 좋다고 뭐 이래 했지만은 어, 막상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피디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, 한 가지 기준을 잡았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
나는 맞벌이를 해야 되겠다.
어.
예, 예.
맞벌이. 네네.
왜냐하면은 피디는 어, 좀, 좀 그런 게 있습니다. 비가정적이에요. 자기 작품이 우선, 우선입니다.
음. 어 그렇죠.
이렇게 우리는 뭐 직장인보다는 아티스트라고 해가지고 자, 그렇죠.
네 그것도 네. 그럼요. 한편의 예술을 하시는 건데.
작품을 하나 맡으면은 이 작품이 몰빵을 하기 때문에 가정을 거의 내팽개칩니다.
그럼요. 네.
그게 nine to six가 아니에요.
음.
아홉 시에 출근하고 여섯 시에 퇴근하는 데가 아닌 게 피디예요.
그렇죠. 네.
피디는 그냥 일이 있으면은 어, 나가야 되고 일 없으면은 그냥 뭐 쉬, 쉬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특집 하나 떨어지면은 밤새도록 고민해야 되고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일정하지가 않습니다.
음. 어 특집. 네.
그러니까 가정이 집순이가 되면은 억수로 피곤해요. 왜냐면 전화 와가지고 언제 퇴근하니 뭐 하니 밥 먹으러 가자니 뭐 이러면은 사람 돌아버린다니까.
<laughs> 그렇다. 예. 그렇죠. 집에서 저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그거 얼 신경 쓰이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게 나는 딱 질색, 신경 쓰이잖아.
예 맞아요. 네.
질색이잖아.
음.
그래서 아, 맞벌이를 해야 되겠다. 어, 같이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.
음. 어.
예?
음.
그리고 그러면 직업을 어떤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냐.
네.
그래서 아, 선생을 추천하더라고.
선생님.
우리 저 선배들이 영산아 선생이 좋다 이런 거야.
네. 네네네. 어 네.
왜냐면 선생은 어 저 뭐야 딱 일정하잖아. 출퇴근 시간 일정하고 그다음 방학 있고 방학이 있단 말이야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방학이 있으니까 이 개월 삼 개월이 쉴 수 있잖아.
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죠? 그다음 월급 제때 나오고.
네. 예. 물론 선생님들은 이제 방학 때 다 쉬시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일반 직장인들보다는 훨씬 휴가가 긴 거니까.
예. 아 그래 많이 쉬잖아. 그렇죠. 그 다음에 가장 주, 중요한 게 뭐냐면요.
네. 네.
이거 억수로 중요합니다. 정년 퇴임하면은 연금이 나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아 매우 현실적이고 정말 좋은 그렇죠.
공무원, 공무원 연금이 나온다는 거야.
예 그렇죠.
그래서 제가 지금 엄청나게 덕을 보고 있어요.
예. <laughs> 아 그러시구 아.
우리 와이프가 선생님입니다. 초등학교 선생님. 네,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제가 촬영 나가지고 부산 어린이 동요대회라는 내가 어린이 프로를 맡고 있었어요.
네. 네. 네네.
그 출연자의 담임 선생님이 우리 와이프입니다.
세상에 그렇게 인연이 돼 가지고 네.
예, 그래서 나가서 뿅 해가지고 아, 저 여자 꼬셔야 되겠다 해가지고 꼬셔가지고 결혼하게 됐는데 지금 엄청나게 제가 혜택을 보고 있죠.
<laughs> 네.
실업.
그런.
예.